안녕하세요. 5월 10일 화요일 간밤에 미국 증시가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경기 연착륙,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로 인해서 현재로서 금리 인상, 물가 상승, 고유가 등등 여러 가지 글로벌 시장에서는 증시의 상황에 적대적인 그러한 상황으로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식을 오래 하다 보면은 이러한 상황도 여러 차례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현재 미국의 증시 한번 잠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우존스는 653포인트 1.99%가 급락을 보였고요. 기술주 위주의 나스닥은 521포인트 4.29%, 11,600, 이제 16,200포인트의 나스닥의 최고점에서 현재는 11,600포인트까지 하락을 하고요. 11,000포인트, 현재로서 600포인트 정도가 밀리게 되면 나스닥은 11,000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 정도면 고점 대비 현재가 32%의 가격 조정이 나온 그러한 상황입니다. 전 세계 시장은 과거 전쟁이나 여러 가지로 인해서 끝없는 하락을 보이지 않았고요. 삼성전자 역시도 외국인들의 현재는 조심스럽게 최저 보유 물량을 지니고 있습니다. 50.8% 정도를 보유하고 있어서 현재 미국은 바이든은 삼성전자를 유치하고 반도체 부족 사태로 인해서 삼성전자는 여전히 최고의 매출과 영업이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1년 반 동안 외국인들은 지속적으로 삼성전자를 또는 삼성전자 우선주를 보통주는 7%, 여기는 14%, 15%를 내다 팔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 투자처가 마땅히 있지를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상해 증시는 현재 강보합으로 현재 시작이 되고요. 유로스톡스 역시 2.8%, 간밤에는 큰 폭으로 이런 스태그플레이션 우려, 경기 침체 상황으로 세계 금융시장은 급락을 보이고 있는데요. 우리 시장은 여전히 고객 예탁금 60조 원대를 가지고 있어서 증시 대기 자금이 충분하다라고 볼 적에 어느 정도 미국 시장 과거를 들여다보면 고점 대비 한 35%의 하락 정도, 예를 들어서 나스닥이 현재 11,600포인트인데요. 11,000포인트대 이하, 그래서 10,000포인트, 그러면 고점 대비 6,200포인트가 빠지는 11,000포인트 이하 정도, 11,500이라든지요, 아니요, 1,500포인트라든지요. 요 부분에서는 고점 대비 35% 정도의 지수 조정이 나와 있는 그러한 상황에서는 서서히 경기 부양이라든지 또 다른 이러한 정책이 글로벌 시장의 경제가 모여서 수장들의 머리를 맞대고 하나의 또 다시 고민하지 않을까 그러한 생각도 해봅니다. 역대 과거에는 그랬지만 또 2022년도에는 어떤 모습이 진행될지는 시장의 상황에 따라서 대응하면 될 거라고 보고요. 글로벌 시장의 기술주 이러한 부분들이 하락폭이 컸던 반면에 HLB는 그렇게 큰 조정을 보이지는 않습니다. 현재 HLB는 29,400원이고 100원 정도, 150원 정도 빠져 있는데요. 최근에 HLB의 저점은 28,500원 정도, HLB 현재 29,000원대를 강력하게 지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로서는 그렇고요. 오늘은 엘테라는 그간에 많은 이제 하락을 이어져 갔는데, 반면 HLB 테라퓨틱스는 외국인 지분은 지속적으로 매수가 들어왔고요. 오늘은 뭐 반등 정도 들어오는 모습인데, 현재는 HLB 그리고 HLB생명과학 정도가 대단히 단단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HLB 생명과학도 10,000원 정도, 9,800원, 그곳에서 9,500원까지가 내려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HLB와 생명과학은 그나마 HLB 전체 5개의 그룹주 중에서 가장 견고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HLB 글로벌은 여전히 끊임없이 현재 제약도 그렇고요. 제약 그리고 HLB 글로벌은 여전히 끊임없이 저점을 갱신하고 있는 반면에 HLB만 현재로서는 노토스는 그동안에 많이 올랐던 9주 한 주에 당이 8주의 무상증자로 인해서 어제 20여 프로 상승한 모습도 보였고요. HLB만이 6월 초에 매출 또는 임상 모멘텀으로 현재는 어려운 시장이지만 29,000원 분할 매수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판단은 각자의 생각을 하시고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어떤 포지션을 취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여전히 저는 충분히 HLB는 올해의 역대급의 매출과 임상 모멘텀에 기대할 만하다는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시각 환율 한번 본다라면요. 현재 환율은 원달러 환율은 1274원을 하고 N달러가 현재 이렇게 되고 현재 달러 강세가 전 세계적으로 진행되는 그러한 모습이라 볼 수도 있고요. 서부 텍사스 원유는 103달러를 현재 배럴당 6%대가 하락한 그러한 모습입니다. 전 세계 시장이 현재 어려운 상황인데 나스닥 상황을 한번, 나스닥 차트 한번 다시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 간밤에 5%대까지 하락을 하면서 이와 같은 일봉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곳이 나스닥의 16,200포인트의 최고점이었고 현재 11,600포인트라고 한다라면 2020년에 11월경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이곳 11,000포인트까지가 내려간다라면 이 고점 대비 현재 11,000포인트까지 나스닥이 지수 조정을 보인다라면 고점 대비 32%의 조정이 나오고 조금만 더 이렇게 1500이라든지 10,000포인트까지 나온다라면 나스닥은 고점 대비 35% 이상의 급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나스닥이 12,000포인트를 여기 지지받을 줄 알았던 12,000포인트가 무너졌기 때문에 하방 10,000에서 11,000까지의 영역에 들어오게 된다라면 다시금 거래량이 나스닥의 현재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으면서 긍정적인 수급이 다시 경제의 수장들이 어떤 좋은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그러한 생각도 해봅니다. 현재 HLB는 50원이 하락한 모습이고요. 유럽의 시장도 간밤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 9일 일제 유럽의 시장도 2%에서 3% 정도 조정을 받고 있는데 우리 시장은 유럽의 증시 또는 미증시와는 좀 다르게 1.16의 코스피의 지수 조정을 보이고 있고 코스닥은 1.53%의 지수 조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럽이나 미국 시장보다 낙폭이 그렇게 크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HLB의 차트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HLB는 지난 2월부터 최저가가 28,500원대 정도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 여전히 29,000원대를 강력하게 이렇게 지지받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봉의 모습으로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HLB의 흐름은 누군가가 상당히 견고하게 지지받고 있는 모습이죠. 여기가 29,000포인트가 됩니다. HLB에 역시 이와 같은 단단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오늘의 저점은 가장 저점이 29,000이 조금 무너진 모습인데 바로 오전장을 조금 지나면서 이제 아침 9시, 10시, 1시간 정도 이런 모습을 해서 다시 29,500원대까지 이렇게 여기까지 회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따라서 HLB는 29,000원대 정도는 잘 지켜지는지, 또 뭐 오늘 밤 내일 새벽에 강력하게 또 이제 또 지수 조정이 나올 수도 있는데 그럴 확률은 대단히 적다. 현재 나스닥의 선물은 95포인트로 0.785 강보합. 워낙에 이제 새벽 5시에 나스닥의 4.7%대까지의 지수 조정을 보여서 반등의 모습으로 나오는 것이지 전체적인 흐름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HLB 장이 맞춰야 되겠지만은 HLB와 생명과학 정도는 HLB 생명과학 한번 잠시 한번 볼까요? HLB 생명과학 최근 들어서 가장 저점이 무너진 상황이죠. 가장 저점, 이것도 역시 제약이라든지 HLB 글로벌과 함께 9,500원대까지의 지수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 현재 5월 10일이기 때문에 5월달 앞으로 3주 정도가 남은 상황에서 증자에 성공하지 않을까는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아직은 시장이 워낙에 어렵기 때문에 또 판단하기가 어려워서 현재로서는 HLB만이 그나마 지지선을 잘 받고 있는 정도. 현재 HLB 생명과학도 뭐라 드릴 말씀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저점이 여기에 강력하게 지지받던 10,000원이라든지 9,800원대까지 무너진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곳을 이제 전저점을 무너지게 되면 투매도 또 예측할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시장도 역시 고유가에 고물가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함부로 예단하는 것보다는 저는 그래서 가지고 있는 물량은 가지고 있고 현금이 이제 바닥인 상황에서 추매한 부분은 적은 물량이지만 매매를 함으로써 물량을 늘리거나 현금 확보하는 차원으로 단기 매매 정도 조금 하는 정도이고, 기존의 물량은 그대로 있는 상황에서 때로는 워낙에 아침 나절 같은 경우도 워낙에 이제 미국 증시, 유럽 증시가 하락을 하다 보니까 잠시 9시 상황 정도만 한 20분 정도 들여다보고 장은 보지 않았습니다. 점심 무렵에 잠깐 봤을 뿐이고요. 어려웠을 때는 소낙비는 피해가는 마음으로 HTS나 MTS를 보지 않는 것이 정신건강에도 좋고요. 끝없는 하락은 과거 수십 년간 그리고 100년의 증시 역사를 보았지만서도 깊은 조정은 한 2년 정도를까지 지나고 또는 뭐 1년 정도 6개월에 마무리 지을 수도 있고요. 그러나 이번에는 미국 역시 40년간의 그 고물가 시대가 이어지고 그래서 쉽지는 않고 지속적으로 빅 스텝 정도 0.5, 0.25%의 금리 인상이 진행될 것인데 다우존스와 글로벌 증시가 이렇게 큰 폭으로 뚝뚝 떨어지게 되는 상황에서는 금리 인상도 조심스럽게 0.25% 정도 내지는 조금 쉬어가는 금리 인상을 단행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어려운 시장의 연속이고요. 오늘 또 HLB는 종가 무렵에 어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나마 HLB는 다른 종목에 비해서는 강력한 수급이 들어오는 그러한 상황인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전저점을 잘 지키는 그래도 오늘은 정도 오늘 밤 이제 글로벌 시장에서 반등의 그러한 생각으로 인해서 서서히 양봉의 모습을 보이는 종목들도 제법 몇 개 보이는 상황이고요. 어제보다는 시장상이 조금은 나아 보이는 그러한 흐름을 보이고 있네요. 오후 들어서 HLB가 3만원 정도에 올려놓게 되면 좋겠습니다. HLB 테라퓨틱스 그리고 프로텍 정도, LG에너지솔루션 몇 개 종목만 반등의 모습을 보이니 오후 정도에 한번 종가 무렵 정도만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려운 시장 힘내시고 이 시간은 6월 ASCO에 임박을 해서 반등의 수급이 모여질까 아니면 그 금방 그 이후에가 될지 기대해 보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삼성전자의 외국인 흐름도 시장을 관찰하는데 주된 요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삼성전자도 최근에 외국인이 이제는 워낙에 지분 보유가 없기 때문에 매수 매도를 번갈아 가면서 하지 그동안처럼 지속적으로 매도하지는 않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